이럴 거면 그거 왜 갖다 줬는데?
한번 버려졌던 거라서 네가 더 아껴주고 싶다며. 그래서 돌려준 건데.
그게 다야?
그럼 뭐가 더 있어야 되는 거야?
내가 너무 걱정돼서 보고 싶어 죽겠어서 이 신발 핑계대고 거기까지 내려온 거 아니야?
네가 아끼는 물건 돌려준 건데 거기 어디에 내 마음이 있는 거야? 제발 재미야, 호의를 호감으로 착각 좀 하지 마. 그거 애정결핍이야. 너 존나 쉬워 보인다고.
나 애정결핍 있는 쉬운 여자야. 그래서 네 수작질에 홀랑홀랑 잘만 넘어가서 여태까지 끌려다니다가 속도 없이 여기까지 쫓아왔어. 아직도 좋아 죽겠어서. 그게 뭐? 쉬운 게 나빠?
피곤해. 너랑 요사이 좀 떨어져 있어 보니까 확실히 편하더라. 솔직히 우리가 같이 다니면 재미는 있어도 재수가 없었잖아 늘.
내가 널 더 불행하게 한단 소리야?
넌 아니야?
큰 충격을 받고
불행도 옮는댄다, 바이러스처럼. 그러니까 서로 인생 더 이상 조지지 말고 이쯤에서 각자 도생하자. 행복한 미래를 위해.
믿기 힘든 표정으로 빤히 쳐다보자 매몰차게 뒤돌아 가버리자 눈물을 흘리며 마음이 무너지고.
잘 가라.